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company, 예, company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자, 우리는 company를 갖다가 회사의 뜻으로 먼저 어렸을 때 배울 때 그냥 가산명사로 배우는데 이 단어는 회사라는 뜻일 때만 불가 가산명사고요. 나머지는 다 불가산명사로 쓰입니다. 따라서 이 회사는 이 단어는 불가산명사로 기억하는 게 맞습니다. 저기 판이 나오죠? pan 이거를 빵이라고 발음하시면 돼요. com은 함께 빵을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빵도 같이 먹는 식구 비슷한 뜻이에요. 식구. 에, 깡패들 그래 왜 식구들이라 그런지 알아? 같이 입을 같이 하는 거죠. 같은 입으로 먹는 거예요. 함께 먹는 거죠. Company. 에, 이게 빵이에요. 우리가 파리, 파리라 그러죠. 페리스. 페리스도 에, 에, 불어로 발음하면 그러죠. 빠, 빠, 파리, 빨, 파히, 파리, 파, 파리. 아, S는 발음이 안 될 거고, 불어는 이제 맨 끝에 자음은 발음이 안 되니까, 파리, 파, 파리. 이게 강음이 되면서 파리 그러는 거죠. 아, company, company. 이것도 원래 빵이라고 보시면 돼요. 판이 빵이에요, 빵. <laughs> 파리처럼 빠로 발음하는 거, 빵, 빵, 빵을 같이 먹는 거다. 일행. 에, 빵도 같이 먹고 뭐 그런 거예요. 어, 회사라는 뜻도 있지만 그 외 일행이라든가 뭐 등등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다 불가산 명사로 쓰인다는 겁니다. 자, 글을 읽어보죠. 어, Celia changed the subject then. 주제를 바꾼다. 그리고 through the cards, 카드는 remain on the table 위에 있고 이소벨이 does not move 움직여가 put them away 대명사가 먼저 써야죠. Put them away 치울 생각도 하지 않았지만 They discussed less substantial sub 아래쪽에 놓여 있는 거 실질적이지 덜 실질적인 문제 아래에 놓여 있는 게 실질적인 거죠. 덜 실질적인 문제 matters 문제를 논의했다. 아, 그리고 until은 이제 뭐뭐까지니까 그리고 셀리아는 주장한다. He should be getting back to the circus. 그녀는 서커스로 돌아가야 한다고 주장을 한다. Do wait. 명령문의 강조형이죠. 기다려요. 쭉 기다려요. Until the rain lets up. 예, 비가 그치는 거는 이제 비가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는 거잖아. 다운하는 건데 다운하지 않고 위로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다운이 아니고 up 되는 것은 비가 그치는 거죠. 이렇게 쭉쭉 내리질 않고 위로 올라가는 건 에, 그치는 겁니다. 에, 비가 좀 그칠 때까지는 적어도라고 이소벨은 이의를 제기한다. I have monopolized enough of your time. 이미 당신의 시간을 충분히 제가 독점했어요. And the rain. 그리고 비는 only rain. 비일 뿐이죠. I hope the sermon. The가 붙었죠. Sermon에 the가 붙었죠.
You were waiting for 여기까지 딱 붙는 거죠. 에, 당신이 아까 기다리고 있던 그 누군가가 turns up. 예, 현재 hope 다음은 현재형으로 미래를 대신해요. Turn up. 이것도 up은 나타나는 거예요. 사람이 나 show up, turn up 마찬가지인데 제, 제가 여기 있는데 제가 여기 있어요. 제가 여기 요렇게 있는데 여기 요렇게 서 있어요, 제가. 근데 누가 저쪽에서 오는 거예요. 근데 이쪽에서 요렇게 보이던 사람이 요렇게 보이다가 요렇게 보이다가 점점 커 보이는 거죠. 사람이 점점 점점 커 보이는 거죠. 가까이 오면 커 보이는 거죠. 그게 show up turn인 거죠. 아, 위로 점점 점점 커 보이는 게 turn up, show up 나타난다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원근법에서 점점 더 커 보인다는 그런 뉘앙스에서 up을 쓰는 거예요. 그래 주어가 the someone이고 turns는 정동사고요. 어, 현재형으로 쓰는 거죠. 그 다음에 I'm doubtful about it. 그거 의심스러워요. 그렇긴 하지만요. 안 그럴 것 같은데요. Thank you. 그래도 고마워요. And thank you for keeping me. 예, 나를 keeping me 안 보이네요. 나를 예, 나를 어떻게 하느냐. 예, keeping me, the company는 틀린 거예요. 불가산 명사라면 앞에 company에 해당하는 단어가 나오지 않은 이상은 the를 쓸 수가 없죠. Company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여기서 나를 company로 계속 유지해 준 것에 고맙다 그런 얘기 아니겠어요? 어. 그러니까 음, 나를 company로 유지하는 거예요. 나를 식구처럼 빵도 같이 먹고 얘기도 하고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company는 불가산 명사죠. 불가산 명사라면 앞에 나온 게 아니라면 the를 쓰시면 안 되고 keep me company. 어, 저를 계속해서 company로 company로 유지시켜 준 거. 어, company는 불가산 명사라고 생각하시라 그랬잖아요. 이 번이 답이죠. 이렇게 내면 좀 어려운 문제가 될 건가요? 언젠가 나올 겁니다. 시험에 편입해서 어, 같은 그런 편입 같은 어려운 문제에서 나올 수가 있죠. 자, 뭐 다 구했고요. 답은 이 번이고요. 쭉 내려가 보죠. Let up, 비눈이 멎다, 약해지다. Up은 내리지 않고 down이면 내리는 거고 올라가면 약해지는 거나 멎는 거예요. I hope the rain lets up soon. 곧 그쳤으면 좋겠어. The snow hasn't let up. 거의 일주일 동안 뭐라는 거죠. Let up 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치지 않고 있다. I hope the someone you are waiting for까지 꾸미는 거고요. Turns가 에, 정동사고 turns가 된 거고 up을 쓰는 건 아까도 설명을 했죠. 그리고 hope 뒤에는 거의 현재형으로 미래를 대신하죠. 자, company, 사귐, 교제, 친교, 동행, 사교의 사람들 집합적으로 보는 거예요. 집합적 불가산명사. 에, 아, 집합적 불가산 명사라는 게 좀 어려운데 life 비슷한 거예요. 또 불가산 명사 관사 없이 쓴다는 게 친구 또는 집합적으로 친구들, 동행자들, 또 사람들의 모임, 일행, 사회 종교적인 집단인데 이것도 불가산 명사로 쓰이는 거. 관사 없이 손님이란 뜻으로. 유일하게 가산명사가 company가 회사예요. 예, 여러분이 company 뭐 여기 불어에서 왔다는데 우리말로 식구, 밥을 같이 먹는 거와 가까운 뜻이에요. Come은 함께고요. Together고 panis가 빵이에요. 빵, 빵, 빵. <laughs> 우리 빵이 panis에서 온 거예요. 빵. 불어 빵에서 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pantry라고 여기 뭐 남아있는 단어들에서 그 집사 역할을 하죠. 그 주인공이 집사 역할을 하는데 자기 그 집사가 지키는 어, 사무실로도 사용해요. Pantry, 어, pantry, pantry라고 하는데 이게 빵, 빵에서 온 단어예요. 다양하게 쓰진 않고 요 단어에서는 쓰이는 것 같아요. Keep one company는 누군가에게 에, 누군가를 company로 유지시키다죠. 우리말로 친구가 되어주다라고 의역을 하지만 누군가를 company로 유지하는 거죠. I will keep you company. 너를 company, company, 친구, 식구로 쭉 되게 해줄게 이런 거죠. 어, 그러니까 내가 같이 있어줄게 보통 이렇게 의역하는 건데 너가 company가 되도록 쭉 해줄게 이런 것이죠. 빵도 같이 먹고 식구처럼. 빵이 아니고 얘네 뭐 어, 우리는 밥이겠지만 식구니까 얘네는 빵이죠. 빵 먹는 거죠. And thank you for keeping me the company. 또 the를 쓰면 안 되죠. 앞에 나온 적도 없고 그러니까 the company, the company. 어는 잘 발음 안 하고 어원적으로는 빵이지만 발음상으로는 company, company. 우리는 뭐 company 이렇게 뭐 어, 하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가 직장에 가다 아 그럴 때는 그냥 우리가 go to work를 쓰면 돼요. 직장 일하는 데가 불가산명사로 work 일하는 데가 이제 아, 기능무관사라고 해도 되고요. 아무튼 go to work 그러면 일하는 곳, 직장이란 뜻이 되는 거예요. 회사에 간다 그럴 때 company라는 단어는 잘 안 써요. 원래 company라는 회사라는 뜻이고 회사 이름이 뭐다, 특별히 뭐 회사 또는 뭐 뭐 뭐 뭐 사람 and company 그러면 누구와 그 일행 뭐 이런 식으로 회사 이름이 많이 쓰이기도 하죠. 아무튼 company는 company는 회사라는 뜻으로는 거의 안 쓰이고 불가산 명사로 쓰인다는 거 요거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제가 이 불가산 명사 부분에 대해서 쭉 예를 들면서도 이 company는 예를 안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이 뭐 블로그에서는 이것도 한번 배워보는 거죠. 언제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음, 뭐, 다 보였나 모르겠네요. 여기 지금 안 보였을까봐, 뭐, 다시 한번 요거 좀 보세요. Pantry, pantry, keep one company. 이렇게 쓰인다는 거죠. 여기에 뭐뭇을 뭐뭇으로 유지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오형식으로 보면 돼요. 누군가를 company로 유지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아무튼 어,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